헝그리앱 TV.
에프엘모바일코리아가 개발한 오스트크로니클 용의 분노가 신규 던전인 얼음사신궁과 용의 분노의 플레이 영상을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오스트크로니클 용의 분노는 PC 온라인에서만 즐길 수 있던 open field MMORPG를 모바일로 구현한 작품인데요. 신규 필드 추가를 통해 더욱 넓어진 전장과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스테이지 칭호를 얻을 수 있는 바벨탑, 그리고 모든 유저가 동시에 참여하는 레이드 시스템 등 꾸준한 업데이트를 진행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번에 공개된 플레이 영상에서는 신규 던전 얼음사신궁과 용의 분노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전투 장면과 바벨탑 컨텐츠의 난이도별 구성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홍보 모델인 나나가 게임 속 정령으로 변신해 마치 함께 모험을 떠나는 듯한 착각마저 불러일으킨다고 하네요. 에프엘모바일코리아 박병찬 PM은 핵심 업데이트 콘텐츠를 직접 확인해 볼 수 있는 플레이 영상을 통해 많은 유저들을 매료시킨 오스트 크로니클만의 인기 요소를 확인해 보시길 바란다며 플레이 영상 공개 이유를 밝혔습니다. PC급의 거대한 스케일과 끝없이 펼쳐진 오픈 필드의 매력을 모바일로 느낄 수 있는 오스트크로니클 용의 분노. 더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 TV.